안녕하십니까. 더이슈의 차서윤입니다. 최근 근로시간 단축을 둘러싼 논쟁이 다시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주 사 점 오 일제를 노동 분야 국정과제로 본격 논의하면서 사회 전반에서 찬반이 맞서고 있는데요. 한쪽은 시기상조를 이유로 신중론을, 다른 쪽은 시대 변화에 따른 적극 도입을 주장합니다. 오늘은 주 사 점 오 일제에 관한 핵심 쟁점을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주 사 점 오 일제의 도입을 찬성하는 쪽에서 내세우는 첫 번째 근거는 계속되는 장시간 노동의 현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우리나라 연간 실노동시간은 약 천팔백육십오 시간으로 OECD 평균 천칠백삼십육 시간을 여전히 웃돕니다. 현장에서는 피로 누적, 이직 증가, 경력 단절 등 장시간 노동의 비용이 더 이상 감내하기 어려운 수준이라는 지적이 나오죠. 두 번째 근거는 시대에 맞게 노동 가치관이 변화했다는 점입니다. 최근 설문조사 결과를 보면 이런 흐름이 뚜렷한데요. 직장인 열 명 중 여덟 명이 주 사 일제에 긍정적이었고 찬성자 열 명 중 여섯 명은 임금이 다소 줄더라도 받아들일 수 있다고 답했습니다. 단순히 일찍 퇴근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이제는 시대 정신 자체가 달라지고 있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산업구조가 크게 변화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 경제는 과거에 저임금과 장시간에 의존하던 제조업 방식에서 지식과 창의력을 기반으로 하는 고부가가치 산업 중심으로 빠르게 옮겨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산업구조의 전환은 더 오래가 아니라 더 똑똑하게 일하는 방식을 요구하죠. 따라서 노동시간 단축은 업무 재설계, 자동화 및 디지털 도구 활용, 성과 중심 평가와 결합될 때 효과가 극대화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렇다면 주 사 점 오 일제는 우리 삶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꾸게 될까요? 가장 큰 변화는 단연 저녁이 있는 삶을 넘어 주말이 길어진 삶의 시작이겠죠. 이에 따라 첫째, 휴식과 건강의 질이 달라집니다. 번아웃과 만성피로에서 벗어나 재충전할 시간을 확보하면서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건데요. 이는 곧 업무 몰입도 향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가족과 함께 보낼 시간이 늘어납니다. 금요일 오후부터 주말까지 이어지는 시간은 부모가 자녀와 더 깊이 교감할 수 있게 해주고 가족여행이나 활동을 즐길 여유를 만들어줍니다. 이는 저출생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될 수도 있죠. 셋째, 새로운 소비와 여가 문화가 창출될 수 있습니다. 늘어난 여가 시간은 여행, 레저, 문화생활, 자기개발 등 다양한 분야의 내수시장을 활성화시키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지역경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라는 기대가 큽니다. 이처럼 주 사 점 오 일제는 단순히 노동시간을 줄이는 것을 넘어서 우리 사회의 일상과 경제, 문화 전반을 바꾸는 거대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로써 기대는 커졌고 요구도 분명해졌습니다. 하지만 이해관계자들의 시선은 같지 않죠. 노동계와 경영계의 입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노동계는 이번 논의에 대해 한층 더 적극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전 주 오 일제 전환 때처럼 실제 근무 시간이 줄더라도 시간당 생산성은 오히려 높아질 수 있다고 주장하는데요. 다만 임금은 줄이지 않는다고 전제하면서 시급제와 비정규직 근로자 보호장치, 그리고 포괄임금제 개선, 노동강도 완화를 위한 업무 재설계와 인력 보강까지 확실하게 추진해야 한다고 요구합니다. 반면 경영계는 근로시간 단축의 필요성은 인정하지만 전환 비용과 업종별 현실을 우려합니다. 법정 근로시간을 주 사십 시간에서 삼십육 시간으로 줄이면 주 최대 근로시간도 오십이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으로 조정돼서 시간당 인건비가 상승할 수 있고, 특히 제조, 물류, 대면 서비스 업종은 교대와 납기, 품질 관리에 있어서 공백이 생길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다만 업종 및 직무별 단계 도입, 전환 비용 지원과 세제 및 보험료 감면 등 실질적 보완책이 갖추어진다면 논의가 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 물론 노동계라고 해서 모두 즉시 도입을 외치는 것도 아니고 경영계라고 해서 전부 반대만 하는 것도 아닙니다. 속도와 방법을 두고 의견은 다양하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신중론과 도입론의 관점에서 세 가지 핵심 쟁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쟁점은 생산성 문제입니다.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는 측은 생산성 격차를 가장 우려합니다. 한국의 시간당 노동 생산성은 오십일 달러로 OECD 삼십팔 개국 중 삼십삼 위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충분한 제도적 개선 없이 주 사 점 오 일제를 법으로 강제할 경우 생산 차질과 매출 타격이 불가피하다고 지적하죠. 반면 도입을 원하는 측은 생산성 역설에 주목합니다. 낮은 생산성은 노동 효율의 문제가 아니라 장시간 노동 구조 때문에 발생한다는 건데요. 실제로 노동 시간을 줄이면 집중력과 회복이 개선돼서 단위 시간 성과가 높아진다는 연구와 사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들 주장의 핵심은 노동시간 단축만 요구하는 게 아니라 그에 더불어 업무 재설계, 평가 개편, 자동화와의 결합까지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쟁점은 주 오 일제 전환 경험을 어떻게 볼 것인가입니다. 주 사 점 오 일제 도입에 찬성하는 이들은 주 오 일제로 전환했던 경험을 들어서 과거 데이터가 증명한다고 주장하는데요. 이천사 년 주 오 일제 도입 때도 지금처럼 우려가 많았지만 실제로는 성공적으로 안착했다며 제도 도입으로 실질 노동시간은 이천삼 년 기준 이천삼백칠십팔 시간에서 이천이십사 년 천팔백육십오 시간으로 감소했고 시간당 생산성은 같은 기간 십 점 사 달러에서 오십일 점 일 달러로 개선됐다고 말합니다.
게다가 지금은 에이아이와 자동화 기술 발전으로 예전보다 훨씬 유리한 환경이 됐다고 강조합니다. 반면 신중론은 주 오 일제 도입 당시에는 고성장기에 노동력도 풍부했지만 지금은 저성장과 인구 절벽 속에서 중소기업의 인건비 부담과 인력난이 커졌다고 지적합니다. 그래서 그때와 같은 방식이 이번에도 통할 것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세 번째 쟁점은 노동시장 양극화 문제입니다. 먼저 신중론은 주 사 점 오 일제가 노동시장 양극화를 키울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이들 주장에 따르면 인건비 부담으로 정규직 채용이 줄고 외부 전문가나 프리랜서 등 긱 이코노미 활용이 늘 수 있고요. 특히 중소기업은 시스템 개선 및 자동화 여력이 부족해서 주 사 점 오 일제 적용이 더 어렵습니다. 따라서 노동시장의 격차가 더 벌어질 수 있다는 거죠. 반면 도입을 주장하는 측은 양극화 우려는 타당하지만 이는 제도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설계와 보완책의 문제로 봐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시급제 및 비정규직 보호장치, 중소기업 전환비용 지원과 세제 및 보험료 감면 등 실질적 지원 체계를 갖추면 해결 가능하다는 건데요. 실제로 정부는 주 사 점 오 일제 도입 관련 예산으로 약 삼백이십오억 원을 배정했고 일 인당 월 이십에서 육십만 원의 임금 보전 장려금 등 구체적인 지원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바람은 비단 한국에서만 부는 것이 아닙니다. 세계 각국은 이미 더 적게 일하는 사회를 향한 실험에 나서고 있죠. 아이슬란드는 주 삼십오 시간에서 삼십육 시간 근무제를 도입해서 임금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생산성을 지켰고 국민들의 웰빙 지수는 크게 향상됐습니다. 현재 이 제도는 시범사업 이후 단체 협약을 통해 아이슬란드 노동시장 전반으로 확산됐습니다. 영국에서는 예순한 개 기업이 육 개월간 주 사 일제 실험에 참여했습니다. 결과는 긍정적이었는데요. 매출이 평균 일 점 사 퍼센트 증가했고 이직률은 오십칠 퍼센트 감소, 병가는 육십오 퍼센트 줄어들었습니다. 실험에 참여한 기업 대부분이 제도를 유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물론 모든 사례가 성공적인 것은 아닙니다. 스웨덴 공공부문의 육 시간제는 서비스의 질과 근로자 건강은 개선됐지만 추가 인력비 급증으로 중단됐습니다. 이는 비용 관리와 철저한 준비가 전제돼야 함을 보여줍니다. 이외에도 세계 각국에서 근로시간 단축을 위해 시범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런 점에서 주 사 점 오 일제가 더 이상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님은 분명해 보입니다.
주 사 점 오 일제를 둘러싼 생산성 격차, 업종별 차이, 중소기업 부담은 가볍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장시간 노동의 위험, 해외의 긍정적 사례, 높아진 찬성 여론을 감안하면 이 제도를 도입할 것이냐가 아니라 어떻게 성공시킬 것이냐에 주목해야 합니다. 속도보다 완성도에 집중해서 시범사업으로 제대로 검증하고 업종별 운영 모델을 가다듬고 양극화 해소를 위한 중소기업 지원을 갖추면 주 사 점 오 일제는 갈등이 아닌 경쟁력으로 이어질 수 있겠죠. 더 이슈 마칩니다. 고맙습니다.